아,
야, 잠깐만!
하지 마시고. 어, 어, 어.
어!
아, 왜 이래? 아니, 왜 돈? 아!
어?
아!
어?
아, 김달걀 봤어, 난.
아.
와, 티났다, 티났다.
그렇게 막 가면 어떡해.
아, 이럴 거였으면은 내가 A 못하겠다고 돈이라도 받지.
어. 아니 내가 참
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
네.
이게라고요?
이거 봐요!
어어어! 이럴 때 땡겨야 돼! 이럴 때 땡겨야 돼요!
보세요. 아! 아, 저거다, 저거다. 저기 보니까 그 노란, 야야야야야!
어,
야야! 야, 임마! 아이!
땡기는 중, 땡기는 중, 땡기는 중,
땡기는 중, 땡기는 중.
오케이, 오케이.
땡기는 중.
땡기는 중, 땡기는.
재밌다.
아까 그 통까지만 한번 가보는 거 어때요?
그래.
맞아요.
마지막. <laughs> 너무 재밌어서 눈물이 나요? 아니, 어떻게 유튜브 채널에 배꼽 도둑을 박을 정도면 진짜 촛불잼.
그러니까.
통화에 참가하기?
빨리 오시지 왜 안 오시는 걸.
아,
아,
여보세요?
여러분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거 왜 디코방 만들고 왜 안 알려줬어요?
네.
아니, 초대했잖아요.
저도 안 알려줬어요.
아니, 아니, 여기 hello everyone 반갑습니다.
어?
이렇게 보냈는데.
자기가 안 봐놓고.
아니, 이걸 디코를 이렇게 보내는 사람이 어딨어요? 그 카톡으로 디코방 주소를, 링크를 보내셔야죠.
어, 그거랑 무슨 차이가 있죠?
아, 디코를 열기 전에는 안 보이잖아요, 이게. 카톡은 핸드폰이니까 항상 볼 수 있잖아요.
아.
아, 카톡 안 읽으시던데?
반갑습니다. 미녀분들 두 분과 함께하는, 어, 그리고 저, 제, 우리 춘용님 잘 몰라가지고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이제 유튜브에서 썰 만화 같은 거 그리면서
어.
배춘용.
배꼽도둑 입니다.
아, 배꼽도둑. 와, 오늘 기대해봐도 되나요? 아니, 어떻게 유튜브 채널에 배꼽도둑을 박을 정도면 진짜, 야, 너무 재밌겠다.
심상치 않아. 직방님, 이거 해보셨어요?
예.
이 게임?
아니요, 깔아놓기만 하고 안 해봤는데.
다들 까셨어요?
네.
요룰님.
네?
아, 설마 안 깔아놓은 건 아니죠? 아이, 진짜로 장난하지 말고.
아, 깔았죠. 아, 깔았어요.
깔았어요? 근데 아까 왜 이거 어디임, 스팀임 이거 왜 물어봤어요?
예, 예. 아무튼 네, 깔아놨습니다.
게임을,
플레이.
플레이 누릅니다.
오케이. 어, 이거 뭐야? 뭐 실행 옵션 뭘로 해요?
이거 다이렉트 엑스 십일이랑 다이렉트 엑스 십이 실행이 있잖아요.
네.
예.
네네.
이거 아세요?
아니요, 몰라요.
몰라요.
어, 모르세요?
네.
아.
저도 몰라서 여쭤보려고 한 건데.
<laughs> 나는 알려주려고 물어보신 줄 알았는데.
<laughs>
어, 뭐야?
어, 아, 그래요? 아니, 근데 보통 이거, 이런 거 나오면은 최, 신빙 맨 아래 걸로 하면은 보통 괜찮아요.
그럼 십이로 다들 맞추시죠? 이거 괜히 어, 다른 모드로 했다가 안
네네.
<laughs>
될 수도 있어가지고.
네네네.
아, 너무 재밌으시다. 배꼽도둑.
이거 왜 시작이 안 돼?
얘기만 해도 웃겨. 와, 나 지금 큰일. 아, 잠시만 좀 바늘 좀 가져올게요. 이따가 배꼽 빠지면은 내 거 찾아야 될 것 같은데. 바늘로 찔러가지고, 와, 누구 배꼽인지 헷갈릴 것 같은데.
업을 해보신 분이 이거는 <laughs>
게임 소리 난다.
어, 나는 근데 실수 한 번 했는데.
요룰레히님 제일 못하면서 라볶이 먹으면서 함.
그래가지고,
일로 와서 거들어요. 빨리.
<laughs> 음,
가, 가시죠.
음.
아.
요룰님
언니, 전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네?
지금 뭐 드시면서 하고 계세요?
아니요? 나?
집중해도 지금 올라갈까 말까인데 안 드세요?
마지막으로 간 이유가 저거라니까? 매달려 놓고 이제 대충 그
뽑기. 예. 아아.
나 안 매달렸어.
끌려, 끌려오려고.
나 개 열심히 하고 <laughs> 있었는데.
얘들아 나 막픽 줘 하고 이제 라면 끓여오는.
음.
유미하면서 라볶이 먹으려고.
어. 이큐큐 라면 한 입 큐큐. 일 하고 하는데 이제 오케이. 오. 조심해야 돼요. 어 위에 어 잠깐.
아, 아 잠깐만!
아니,
아니 저거!
아니, 요럴, 요룰레이님. 식사를 다 하시고 디코를 주시면 그때 게임을 하죠.
식사 다 하시고.
저거 라볶이 때문에 지금 떨어진 거예요?
아니요. 의욕이 앞섰어요.
요룰님 그 모르는 길 앞장서지 마세요.
미안합니다. 왜? 요?
뭐 하려고 하지 마세요.
뭐 하려고 하지 마세요.
<laughs>
나는 폐급이다 해보세요.
<laughs>
야!
네.
아니.
어.
아, 나 여기 싫어. 오, 와우.
여기.
오케이.
이야. 어?
어, 어, 어.
어.
아씨.
아.
어, 죄송합니다.
치웠어 똥.
어, 어, 죄송합니다.
치웠어 똥.
와우 레이드요? 와우 레이드는 이렇게 편하지 않습니다.
어 무섭네.
와우 레이드는 범인 무조건 찾아요.
어,
<laughs>
다시 보기 돌려가지고 누구누구님 왜 그러셨어요? 무조건 찾아요.
어 무서운 게임이네.
어?
어?
어.
어?
대롱대롱.
제가 혼자 있네요.
어?
<laughs> 아, 세 명이 사라지면은 제가 운전이에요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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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<laughs>
아, 재밌었습니다 오늘.
그래요?
아 많은 고민을 하신 것 같은데.
다들 접, 접속 종료하신 것 같은데, 다들?
직방님 아까 미션 받고 뛰어내렸어요?
아니, 안 뛰어내렸어요.
어? 사백 미터까지 가면은 이제
미션 건 사람이 와서 얘기했어요. 매직박님 그거 수락하고 점프했다고.
뛰어내리지 않았다니까. 나중에 그 다시 보기 보세요.
아니 와서 아니 와서 얘기했어요.
나중에 그 다시 보기 보세요. 저 테이프 깎아?
<laughs> 뭘까?
하지 하지 마세요.
밖에서
아, 나봐 나봐 나봐.
아 진짜.
만났으면 다 죽었지 그냥.
아저씨라고 봐줬더니 진짜 이상하네.
아 왜
아휴,
아,
첼로 활 내려놔요.
할 뻔했어요.
밖이었으면 다 그냥.
첼로 활 내려놔요 빨리.
요.
더 해요? 아니 뭐 뭐 피곤하세요?
해?
아 가시죠, 가시죠, 가시죠.
해요, 해요, 해요.
해 해.
오케이, 오케이.
이거 피곤한 사람 둘이 안 오는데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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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가, 가, 가!
어? 예.
와.
척.
어, 그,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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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아, 아, 이상한 미션 좀 걸지 마, 미친놈아.
에?
네?
아, 미션은 아니. 백오십 미터 이상에서 모르겠다, 씨발하고 대놓고 떨어지기 이게. 아, 이걸 어떻게 하냐고요, 미션을.
얼만데요? 얼만데요?
만원!
아, 무슨 말을?
아.
이게 어떻게 되냐고요.
그래.
아, 저,
<laughs>
아니.
어르신이, 어르신.
<laughs>
우와 잠깐만.
누가 다 잘해봐.
아우.
아, 뭐야?
뭐 하셨어요?
어? 가실 거예요? 피곤하세요?
피곤하세요?
아, 피곤하세요?
피곤하시냐고요?
피곤하세요?
그래요?
이거 마치 그거 같아.
너무하네, 너무하네.
그 연인끼리 사귀는데 진짜 정내미 다 떨어져서 헤어지고 싶으면서 나쁜 놈 되기 싫어가지고 헤어지란 말 안 하고 진짜 내가 개꼴보기 싫어하는지 골라서 하고 막 밥 먹을 때 다 쩝쩝대고 딱
아니?
아닌데, 아닌데,
여자친구가지고
아니?
아닌데, 아직
사람한테
아닌데요?
사랑하는데, 아닌데, 아직 좋아하는데.
아닌데요? 아닌데요?
너는 싫어졌나 보네. 나는 아닌데 아직.
진짜 난 아닌데라고 하면서 이제 막 밥풀 밥풀 다 튀기면서 내 얼굴에다가 막
네가 싫어진 거잖아.
여기 지옥 맞네.
헬.
어느 쪽이죠? 가죠. 다시 뛰죠. 어디죠?
<laughs> 아니 가자고 이렇게 하고.
에? 아, 뭐야? 피곤하세요?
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.
피곤하신 분 먼저 들어가세요.
아 저 아직 사랑해요.
아직 사랑해요?
아, 아직 사랑해요 저.
그래요? 다시 한번 잘해봐요. 그러면. <laughs>
<laughs>
다 왔어.
달걀아, 여기 기억나?
기억 <laughs> 기억 안 나.
우리가 여기 처음 왔을 때 기억나?
<laughs> 난 다 잊었어.
변했구나.
변한 건 아닌데 <laughs> 기억이 안 나.
저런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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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좀!
어? 아, 이거 티 났다. 아, 요를.
아니, 내가 잠깐만, 잠깐만이라 했잖아.
아니, 하기 싫으면 얘기하지. 아, 아 하기 싫으면 얘 말로 해요.
아니, 내가.
아, 이럴 거였으면은 내가 에이 씨발 못하겠다고 돈이라도 받지.
아니, 내가 잠깐만, 잠깐만 했잖아요.
아, 이럴 거였으면.
아니 송장 아니냐 송장 지금.
영감님.
용용체 쓰기로 해요.
아니, 가냐고요.
어, 피곤하세요?
아 아니 뭐
<laughs>
안
그러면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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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피곤하세요?
아니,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.
아니 하기 싫으면은 그만해도 된다고.
아니, 아니, 확. 네.
그러면 이렇게 하죠. <laughs> 이렇게 하죠. 그러니까 먼저 피곤하다 그만하자고 말하기 힘든 거잖아요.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그만하고 싶거나 피곤한 사람은 점프를 한번 하는 걸로 해요. 한 명이라도 하면 우리 그 사람 탓하지 말고 딱
아
깔끔하게.
깔끔하게 끝나기.
그러자. 탓하지 말기.
오케이.
아, 탓하면 안 돼.
하지 않기.
제가 제가 셀게요.
네.
하나 둘 셋. 뛰어, 씨발 뛰어. 가. 아무도 안 피곤하네.
맞다.
어딜요?
그 저희
네.
네.
이럴 거면 디코 나가고 하죠? 아, 굳이 디코 할 필요가 지금.
이번 거 오케이. 자 점프. 어어어어 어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제, 제 밑에. 아니 나 사이드 브레이크 걸려 있는데?
놓지 않을 거야.
아니 <laughs> 잠깐만.
널 놓지 않을 거야. 포기하지 마. 너도 포기하지 마. 나도 포기 안 했잖아.
사랑해! 빨리 올려줘. <laughs>
뭐야 이게. 아니 아, 나 좀, 나 좀 가. 나 좀 놔줘.
야, 올라왔어.
나 헤어져.
올라왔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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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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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못 헤어져.
야, 이, 이렇게 땡기는 중. 어, 뭐야, 이거 어디야?
아,
여기 여기.
죄송한데 화나셨어요?
<laughs> 못 떨어져 지금.
아니 그러니까 지금 떨어져야 되는데 못 떨어져가지고. 아니 아니 이게 뭐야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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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이게 뭐야? 아니.
지렸어요?
투표하죠.
추락 전문 합방인가요?
아, 좀 늦은 것 같은데 다시 한번 기회 줄게.
아,
다시 자, 자, 자.
근데 못 볼 걸 본 것 같은데.
어, 스페이스 잘못 누르신 거 아니에요?
아, 자, 아, 눌렸다, 눌렸다.
다시, 다시 기회 줄게요, 다시.
아, 눌림, 눌림.
잘못 누르신 것 같아서.
아, 우리 마음이 통했네요.
아, 마음이 통했네.
아,
야, 다음에 꼭 또 재밌는 게임으로 여러분 우리 또 같이 뵙는 걸로 약속해요.
아, 가세요. 네.
너무 좋습니다.
네.
언제든 연락 주십시오.
네.
정말로.
그러면은 뭐 먼저 나가세요. 피곤하신
네.
네.
분부터. 네.
네.
네, 네,
휴.
네.
보봉.
여러분 왜 안 나가세요?
네네.
아, 이러면 이렇게 하죠. 하나 둘 셋 하면 당, 동시에 연결 끊기 누를까요?
좋습니다.
좋아요.
좋죠?
네.
하나 둘 셋. <laughs> 왜 안 눌러요?
아 뭐야, 안 눌렸네? 아, 아 연결 끊기가 여기.
썼는데?
아 오케이 오케이.
아, 요거 빨간 버튼 눌러. 빨간 버튼 디코에서 디코에서 하나 둘 셋.
아, 아 네네네.
어, 됐다. 와, 성공이다. 야, 미쳤다. 아, 미쳤다. 드디어 성공이다. 드디어 성공.
알겠습니다.
하나 둘 셋.
고맙습니다. 자꾸 생각나.
<laughs>
어, 요럴레.
아, 간다 간다. 아, 이거 봐. 요를 피곤했다니까.
야, 하기 싫었어.
아, 진 그러니까 그냥 억지로 했네.
뒤에서 그렇게 매달려 올 때부터 내가 알아봤어.
억지로 요를. 그런 거 같더라고요.
제가 바로 옆에 있어서 아는데.